안녕하세요. 쇼업에서 리포터를 맡은 임나영입니다. 지금 제 옆에는 너목보에서 펜싱남으로 유명한 방세진님이 계시는데요. 인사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가수 방세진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노래 실력이 뛰어나셔서 행사의 신이라고 들었는데요. 노래 관심은 언제부터 생기셨나요?
제가 노래를 관심 갖게 된 계기는 이제 펜싱 선수를 하다가 운동을 그만두고 나서부터였던 것 같아요.
네, 이승철님의 시간 참 빠르다를 리메이크를 하셨는데요.
네.
앨범 작업 당시 어려웠던 점과 선정한 이유가 있나요?
이승철 선배님께서 직접 이제 프로듀싱에 참여해 주셨고, 선배님께서 직접 곡을 골라주셨기 때문에 조금 까다로운 곡 작업이었지만 좋은 계기로 좋은 곡이 나와서 너무나 만족하고 있습니다.
감미로운 목소리로 팬들을 사로잡으셨는데 노래 한 소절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그러면 저의 두 번째 싱글 앨범 그때 우리 한 소절을 불러드리겠습니다. 그때 우리가 참 기억에 남아요. 그대 내가 아직 미운 걸까요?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정말 감미로워요.
네.
<laughs> 네, 저 마지막으로 대중분들께서 잘생기셨다고 하시던데 방세진님도 그렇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.
네. 네. 아니요, 저는 요즘 워낙 외모가 출중하신 분들이 많으셔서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요. 저는 좀 기회가 된다면 약간 관리를 좀 받아보고 싶습니다. 네.
지금까지 방세진님과 함께했습니다. 안녕, 수아.
안녕, 쇼업.